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. 혹시 이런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? 나는 모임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떤 걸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야. 그러니까 뭐 소모임 어플이라는 게 있죠. 카카오 오픈채팅이 있죠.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걸 먼저 하면 좋을까? 그 고민 제가 지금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해결을 할 거냐? 제가 이 두 개의 차이점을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차이를 보시고 본인에 맞는 걸 이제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차이점은 제가 주관적인 입장에서 말을 하기 때문에 모든 건 정답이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설명해 드리죠. 자, 설명하기 쉽게 이 메모장으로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. 자, 일단 적을게요. 첫 번째 소모임, 소모임, 그리고 두 번째는 카카오톡 오픈채팅. 이 두 가지가 대표적인 모임이죠. 어, 사실 뭐 다른 어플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가 사람이 제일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다른 것도 가입도 해보고 이렇게 보긴 했는데 사실 활성화가 잘 돼 있는 건 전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입니다. 예. 자, 소모임 같은 경우 첫 번째 소모임의 대규모 형식, 그러니까 대규모 겸 이제 지역별 모임 많음. 그리고 카카오톡은 카카오톡도 사실 대규모이긴 한데 어, 소모임에 비했을 때 약간의 소규모 형식 같아. 예, 제 기준이에요. 그리고 이건 지역별보다는 동네, 동네 모임 많음. 이 번 진입 장벽이 높다. 그리고 이 카카오톡은 이는 진입 장벽이 낮다. 또 삼 번, 삼 번은 이 번과 약간 좀 이어지는 편인데 체계적이다. 카카오톡의 삼 번은 진입 장벽이 낮은 대신 이제 좀 자유롭다. 네, 제가 이 세 가지를 정리를 해드렸는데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소모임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이다 보니까 지역별 모임이 많아요. 말 그대로 인천이면 인천, 서울이면 서울, 경기도면 경기. 예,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하나의 통, 통으로 움직여요. 단체. 그 안에 동네 모임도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또 전체적인 이제 큰 틀로 이렇게 모임이 많다. 이 번 진입장벽이 높다. 이거는 사실, 어, 남성분들한테 해당하는 건데 <clears throat> 뭐냐면 비율이 어쩔 수 없잖아요. 어떤 모임이든 간에 남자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가입하기가 힘들어요. 왜 힘드냐? 가입하면 끝 아니에요? 할 수 있지만 이게 모임마다 어떤 규칙이라는 게 있어요. 모임마다 규칙, 규칙이 있는데 이게 자기소개서를 쓸 때 자신의 이제 사진을 이제 올리거든요. 너가 맞냐 안 맞냐 그 사실 여부를 보는 것도 있고 그 외적인 거를 좀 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자기소개서 좋아요 뭐 다섯 개 이상, 뭐 일곱 개 이상 받아야 가입 가능, 이런 식 모임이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내가 가입을 하고 싶어도 가입을 했는데 자기소개서 열심히 썼더니 좋아요 다섯 개 이상이 안 돼서 가입을 못해. 예, 이렇게 되게 엄청 많아요. 반대로 어, 좋아요 없는 모임도 있는데요. 네, 물론 있긴 있어요. 좋아요 없는 그 모임도 있긴 하나 대부분 남자 마감. 거의 다 그렇습니다. 이게 좀 안타까운 부분 중 하나인데 어쩔 수 없는 것 중 하나. 그래서 진입장벽이 높다는 거예요. 그럼 반대로 여성분들은 쉽냐? 사실 쉽죠. 왜냐면 비율이 없으니까. 그래서 여성분들은 사실 이 부분에 해당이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왜냐면 좋아요 금방 눌리거든요. 또 삼 번이 이 번과 이어지는 게 이 번이란 저것 때문에 약간 체계적이에요. 그 어떻게 보면 사람을 좀 외적으로 보고 뽑는다고 볼 수도 있지만 이거를 이제 하다 보면 좀 이해가 가실 텐데 사실 좀 사고 방지 개념으로 사진을 보는 것도 있어요. 네. 굳이 이렇게 포장을 하자면 그렇다는 거지만 일단 체계적이에요. 그래서 어떤 모임을 할 때 되게 진지하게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 다 같이 뭔가 한 잔을 으쌰으쌰 하자는 이제 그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소모임이 체계적이다. 네, 딱 여기까지가 이 제가 설명드린 거고요. 자, 카카오 오픈 채팅으로 넘어와서 카카오 오픈 채팅은 진짜 말 그대로 동네 모임이 많아요. 인천으로 설명드리자면 음, 무슨 서구, 남구, 남구, 동구, 뭐 중구 이런 식 모임을 시작해서 좀 더 더 구체적으로 뭐 연희동, 뭐 성남동, 뭐 서울로 따지자면 서울로 따지면 뭐 압구정동, 신사동 이런 식 모임들이 많이 있어요. 정말로 동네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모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쉽게 들어갈 수도 있고 금방금방 찾을 수 있어서 진입장벽이 낮아요. 그래서 쉽게 누구나 들어갈 수 있음. 그렇다고 해서 모든 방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. 카카오톡도 비유량이 존재하기 때문에 남자 마감인 방도 있으나 그래도 소모임보단 쉽게 들어가고 할 수 있다. 물론 카카오톡도 자기소개서가 뭐 있다, 있는 방도 있는데 요새는 잘 없더라고요. 제가 찾아보니까. 대신에 뭐 얼굴 공개하는 방이 있긴 하나 대부분 얼굴 공개는 자유이거나 하지 않은. 네, 거의 그래요. 그래서 좀 진입장벽이 낮아서 쉽게 빨리 활동할 수가 있고 되게 편합니다. 그래서 삼 번 이어지는 게 자유롭다고 제가 표현을 한 거예요. 사실 좀 좋은 표현으로 자유롭다고 하는데 현실적 표현으론 좀 개판이다. 네. 왜냐면 그냥 진입장벽이 낮으니까 너도 나도 다 들어갈 수가 있는 거야. 그게 좀 그래서 막 어떤 사람인지 몰라. 물론 소모임도 어떤 사람인지 모르지만 카카오톡은 그냥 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쪽 방에서 사고 쳤던 사람이 그냥 들어와가지고 이쪽 방에서 갑자기 닉네임만 이제 탈피해서 또 와가지고 또 활동하고 이런 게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
네, 그래서 좀 현실적으로는 개판이다. 하지만 그냥 좋은 표, 좋은 표현으로 자유롭다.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만약에 새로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에게는 좀 소모임을 약간 추천을 한 편이고, 그래도 나는 좀 동네 친구를 원한다 그러면 그냥 카카오톡 오픈채팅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아무래도 모임을 하는 이유 중 하나가 친구를 사귀는 것도 있겠지만 그게 있죠. 예, 전체적으로 연애를 좀 이렇게 하고 싶은 분들 계세요. 물론 연애의 목적으로 이제 보통 모임을 하는 경우가 많긴 한데, 나는 좀 연애를 하고 싶고 친구도 많이 사귀고 싶다 그러면 어떤 모임을 해야 하냐? 저는 소모임 추천드립니다. 난 연애를 하면서 친구도 사귀고 싶다. 소모임 추천드립니다. 하시는 분이 여성이라면 소모임을 더더욱 더더욱 추천. 왜 여성분은 소모임 더 추천하냐? 이 위에 있죠? 다섯 개 이상, 일곱 개 이상. 남자분들은 이거를 받아야 돼. 통과를 해야 가입이 가능해. 얼마나 힘드냐고. 그럼 여성분들은 이게 좀 쉬우니까. 그렇죠. 저는 그래서 이제 연애를 하면서 친구를 사귀고 싶은 이제 그런 분들은, 여성분들은 소모임을 추천드리는 이유 중 하나죠. 근데 반대로 소모임이 아닌 이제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쉽게 들어갈 수 있다 보니까 관리가 안 돼. 카카오 오픈 채팅을 한다 해서 연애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사귀고 나서 오래가는 편은 소모임이 되게 오래 갔어요. 제가 본 것도 있고 많이 지켜봤으니까. 카카오 오픈 채팅도 해가지고 사귀는 사람도 고작해야 막 진짜 길어야, 그냥 제가 이제 본 사람이 몇 명 안 돼서 그런 것도 있는데 고작해야 뭐 삼 개월? 길어야 육 개월 가라고 끝났어요. 거의 다 삼 개월 그 정도? 소모임에서 사귀는 분들은 되게 오래 가더라고. 실제적으로 제가 본 거는 소모임에서 결혼하신 분들 한 세 분 정도 봤어요. 네. 세 분 정도 봤고 카카오톡은 단 한 번도 아직까지 본 적 없어요. 최종적인 목적은 사실 모임의 꽃은 연애니까 다 그렇습니다. 어쨌든 이 제가 정리를 해드렸고, 어, 이 차이점을 보시고 이제 본인들이 맞는 원하는 스타일이 있으면 그거에 맞게 들어가시면 되고, 저는 제 생각을 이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